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 이곳은 경남 고성군 동해면에 위치한 장항방파제. 무늬오징어가 안 잡힌다. 안 잡힐 줄 알았다면 그냥 우리 동네 가까운 포인트에서 풀치 낚시나 할 걸 그랬다. 이 상황에서 계속 무늬를 잡아보겠다는 것은 몸과 마음 그리고 물질적 피해가 막심함으로 빨리 철수해 다른 어종을 노리는 것이 현명한 판단일 듯 싶다. 그래서 이동한 포인트는 차로 오지게 달려 경남 남해군 창선면에 위치한 장포 방파제이다. 오늘 여기서 해볼 낚시는 최초 갑오징어를 노릴 것이고 상황이 안 된다면 풀치로 갈아탈 계획이다. 방파제에서 집어등을 켜고 낚시하시는 조사님들, 이분들은 풀치를 잡으시나 갑오징어를 잡으시나 본인도 자리를 펴고 낚시 준비를 한다. 집어등을 꺼내어 집어를 시킨다. 과연 어떤 놈들이 집어가 될지. 둘 중 아무거나 집어만 되다오. 꽝만 안 치면 된다. 최초 갑오징어를 노려보기로 한다. 무지개색 왕눈이 에기. 네 번째 캐스팅에 밑걸림 제대로 걸렸다. 흔들어도 보고 당겨도 보고 튕겨도 봤으나 절대 빠지지 않는 채비. 에이, 나 이거 안 해. 그래서 채비 터진 김에 대상어종을 바꾼다. 이번엔 풀치루어이다. 당일 새 어종을 노렸는데 꽝 친다면 본인의 낚시 실력에 하자가 많은 것이다. 풀치도 꽝이라면 본인은 이제 낚시계를 은퇴해야 되는 것이다. 카메라 꺼진 상태에서 들어온 입지. 얼른 카메라를 켜고 촬영에 임한다. 씨알 괜찮은 풀치가 올라와 줬다. 다행이다. 이로써 본인은 낚시계 은퇴를 무기한 보류하기로 한다. 내 낚시 생명을 연장시켜준 귀하고 고마운 풀치. 그건 그거고 씨알이 그러하니 방생은 시켜줄 수가 없겠구나. 은혜를 원수로 갚는다고 날 욕할 일이 아니라 팁이 가능한 네 사이즈를 원망해라. 이건 어쩔 수가 없는 일인 것이야.
이후론 입질이 도통 없다. 웜을 바꾸고 지그 헤드 무게를 달리하며 이 방법 저 방법을 써봐도 풀치는 입질을 하지 않는다. 딱 그만큼만 내가 낚시계를 은퇴 못할 만큼만 잡혀주는 풀치이다. 포인트 바닥을 둘러보니 새까만 갑오징어 먹물 자국이 보인다. 먹물의 상태를 보아하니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것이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은 먹물 자국이다. 이 먹물 자국이 다시금 내게 갑오징어 낚시에 불을 지펴서 또다시 채비를 바꾸게 만든다. 그래, 마지막 딱 한 시간가량 갑오징어를 바짝 노려보자. 이번에 사용할 에기는 씨넥스 쪼꼬미 에기로서 금색이다. 다섯 마리가 한 세트인 이 에기, 쥐도 새도 모르게 다 날려먹고 이젠 두 마리 남았다. 바닥을 천천히 긁으며 탐색 중. 방파제 가까이로 올수록 바닥걸림이 느껴진다. 허나 채비를 회수하지 않는다. 방파제 석축 가까이 밑걸림은 많으나 갑오징어를 잡아낼 확률이 높은 곳이므로 계속 탐색을 이어나간다. 히트 한 마리 걸어버렸다. 그러나 큰 씨알은 아니다. 수면 위로 떠오른 갑오징어. 앗, 올리다가 떨어져 버렸다. 망연자실 허무함. 그러나 놓쳤다고 하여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않는다. 저만한 갑오징어들은 대체적으로 무리를 지어서 지내는지 잡히면 또 바로바로 잡히기 때문인 것이다. 씨알이 작은 만큼 마릿수가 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히트. 첫놈을 놓치고 두 번째 캐스팅만에 입질을 받아냈다. 첫놈보다 조금은 묵직한 것 같은 느낌. 그렇다고 우와 이게 뭐고 할 정도로의 무게감은 아니다. 첫놈처럼 떨구지 않기 위해 조심조심해서 방파제 위로 올린다. 사이즈는 계란보다는 크다. 뭐랄까, 농사 잘된 잘 키운 고구마 크기라고나 할까. 보내줄 테니 추석까지 무럭무럭 자라거라.
갑오징어를 낚으면서 불현듯 드는 생각. 무늬오징어도 이렇게 잘 잡혀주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한번 자, 그리고 원 없이 잡아보고 싶다. 에기를 바닥에 가라앉힌 후 액션에 들어간다. 얼마나 바닥을 그었을까. 물속에서 채비를 미친 듯이 쪽쪽 당긴다. 저쪽에서 쪽쪽 당기면 이쪽에선 강하게 챔질을 해줘야 되는 것이 예의인 것이다. 허나 그것을 놓치고 말아버렸다. 그래도 다음 기회라는 것이 있으니 크게 개의치 않는다. 어느덧 시간은 열두 시를 넘겨 한 시가 되어버렸다. 딱 한 마리만 더 잡고 집에 가자. 히트. 유종의 미를 거두는 갑오징어. 갑오징어가 오늘 효자 어종이다. 무늬오징어, 풀치는 오늘 촬영에 전혀 도움을 주지 않는 아주 쓸모없는 녀석들인 것이다. 방파제 위로 끌려 나오는 갑오징어. 이번 씨알은 계란이다. 비록 작은 씨알이지만 오늘 폐기할 뻔한 촬영 영상에 인공호흡기를 달아 살려내준 아주 공헌이 큰 갑오징어이다. 너네들 덕분에 오늘 영상 살려냈다. 감사합니다.